히브리서 13장 이제 1절에서 8절 말씀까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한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히브리서를 쭉 돌이켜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고 또 그분이 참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신 대제사장, 그리고 친히 제물이 되어주셨음을 말한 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장에서 그 사실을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까이는 11장에서 위대한 본을 보인 신앙의 인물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믿음을 우리한테 권면했습니다. 오늘 마침 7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의 행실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 그랬죠. 그리고 12장에서 성도들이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믿음의 길을 떠나지 말라고 거듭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13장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귀중한 권면들 중에 첫 번째는 형제 사랑하기를 그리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해라 그렇습니다.
형제 사랑은 주님께서 주신 그런 새 계명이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알게 될 것이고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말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사랑이 식어지는 것, 믿음이 없어지고 사랑이 식어지는 것인데, 그리고 대신에 하나님과 이웃 대신에 자기의 돈과 쾌락, 배를 사랑한다고 그랬는데, 이런 말세의 풍조 속에서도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는 것이죠. 가족 참 사랑스러운 관계지만 서로 참아가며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자체가 사랑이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손님을 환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낯선 사람에게 무조건 문을 활짝 열라는 그런 뜻은 아닌 거죠. 도적을 막고 이단은 멀리하라는 그런 경계를 같이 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 본문은 당시에 많은 그런 순회 전도자들을 품어주고 격려할 것을 권면하는 뜻이 있게 담겨 있다고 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형제나 손님을 사랑하고 대접하는 손길에 들어있어야 할 정신은 한 몸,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몸이다 하는 그런 한 몸 정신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함께 학대받는 것 같이 여겨라, 그런 말씀인 것이죠. 예수께서 그런 삶을 사셨고 말씀하시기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을 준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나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함께 갇혀 있는 그런 심정으로, 같은 학대를 받고 있는 그런 심정으로, 당시에 정말로 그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다가 모욕과 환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힌 이들이 많은 그런 초대교회 상황에서 소유를 다 빼앗긴 이들도 있었고, 또 그런 일들이 우리 시대에도 점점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조짐을 우리가 보고 있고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나 사실 그런 어려운 일들과 대면한다는 것은 그렇게 편안하지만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소위 군식구가 생긴다. 참 쉽지 않은 <laughs> 일 아닙니까? 우리의 안온한 일상을 뒤흔들기 때문이다. 정말 그냥 숟가락 하나 더 넣으면 되는데 오히려 너무나 잘 대하려고 하는 그런 또 좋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부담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밀쳐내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마음의 문을 닫고 밀쳐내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 사실은 우리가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께 등을 돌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당한 그 문제의 크기에 우리가 압도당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그리고 한 사람부터 시작을 해보라는 그런 권면일 것입니다. 굶주린 이들을 보이면 그들을 위해서 필요한 물건을 사고 그것을 가져다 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도록 이렇게 귀를 좀 열어보라는 그런 말씀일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여기 있는 분들이 그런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그 걷지 못하는 거린에게 정말로 뭔가 좋은 걸 갖다가 안겨줘야 될 텐데 그랬으면 그에게 다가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럴 때 정말 그에게 필요한 것은 꼭 돈이 아니었고 물질적인 도움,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것 그런 것이 아니었고 정말 우정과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능력이 그 거린에게 삶의 의미를 찾도록 해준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뉴욕에 있는 유대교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을 찾아왔습니다. 그 젊은이는 랍비가 되는 꿈을 품고 이제 조슈아 헤셀에게 조언을 구하려고 그분이 너무나 유명한 랍비였기 때문에 찾아온 것입니다. 헤셀이 그 젊은이 묻습니다. 어떤 길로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랬더니 웨스트 70번가에서 120번가까지 걸어왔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헤셀이 묻기를 그러면 96번가에 있는 그 노숙자 여인을 만나보셨겠네요. 한 손에 작은 손팻말을 들고 다른 손에는 담요를 들고 있는 그런 여인 말입니다. 젊은이가 선생님한테 빨리 오느라고 오려고 저는 거기에만 집중을 해서 그 여인을 보지 못했습니다. 헤셀이 다시 묻기를 그럼 117번가에 있는 그 상위군인을, 퇴역군인을 만나보셨나요? 야구 모자를 쓰고 있고 회색 수염에 이가 몇 개 남지 않은 그런 사람 말입니다. 젊은이가 말하길 역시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자바르 외곽에서 드레스록 머리를 한 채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키 큰 남자를 보았나요? 젊은이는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헤셀이 말하기를 그렇게 걸어오면서 만나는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눈여겨볼 수 없다면 어떻게 랍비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로 나에게 충격이고 우리에게 충격이고 이 젊은이가 더 할 말을 잃어버린 것처럼 저도 말을 잃어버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문제에 다 응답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런 사람들, 실제로 더 중요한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보았던 것 같이 저 사람이 필요한 것이 돈이나 옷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었겠는데 정말로 그런 사람들을 그냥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 그냥 그 예화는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이 세상에서 고통받는 이들을 풍경처럼 대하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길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 한 올도 허락 없이 빠지지 않게 지키시는 분이라고 예수께서 누가복음 12장 7절에서 말씀하시고 정말로 광야 40년 동안 충분히 공급하시고 완벽하게 보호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100세까지 살아야 된다고 하니까 <laughs> 재수 없으면 100살도 더 산다고 하니까 이 노년, 노후가 사실 걱정이 되는 게 사실이죠. 계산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나 정말로 성도가 두려워할 것은 소득이 부족한 그런 현실이 아니라 참된 공급자와 보호자를 우리가 망각한 채 세상의 재리와 이런 것에 눌려 사는 그런 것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이 지켜줄 것 같지만 돈이 지켜주지를 않죠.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지 말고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더 좋은 것 아닐까. 지난주에 우리 조성환 목사님이 와서 말씀을 전해주신 것처럼 우리가 찬양을 하면 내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었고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서 내 노래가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바가 아닐까. 오늘 13장 1절에서 8절 또 13장 전체의 말씀이 우리 개개인에게 주신 말씀이겠지만 또한 우리 하나 된 그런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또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존재는 그런 돈이나 또한 몸만 죽일 수 있는 세상 권력이 아니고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정말로 몸과 영혼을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된다 그랬는데, 장래가 불안할수록 더욱더 하나님 백성답게 살려고 애써야 하고, 정말로 장래가 불안할수록 우리의 미래가 사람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계산이나 우리가 걱정하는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하기를 그래 네가 걱정해가지고 네 키를 조금이라도 키울 수 있으면 걱정해도 괜찮겠지. 그런 게 아니잖아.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강하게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 하는 일 가운데 한숨보다는 기도와 찬양이 있는 하루가 되도록 그렇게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로 나아갑시다. 다 같이 주여 크게 외치고.